밖에서 이어폰으로 점잖게 대시를 듣다가 I got a 대시 부분만 나오면 괜히 제가 악당된 것 같고 왠지 턱을 까딱하며 우쭐대게 한, 되는데 괜찮은 거 말, 맞을까요?
네. 아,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.
네.
칼리고가 우리를 이제 괴롭혔지만 칼리고도 사랑해줘야 돼.
예. 예. 괴롭혀요.
사랑해줘야 돼요.
왜요?
그냥 뭐 걔가 나쁜 짓을 한다고 해서 우리가 걔를 미워해야 되냐 그냥.
네.
네.
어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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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연 보내주신 분께서도 칼리고였다고가 된다고 해도 저희가 사랑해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아, 아, 공식적으로 말씀드려요. 스포 아니에요. <laughs> 스포 아니에요.
왜, 왜?
예?
뭐가 있을 것 같아?
아, 다 스포다 스포다 스포다라고 하시길래.
아니야.
아, 이제 스포 아니에요.
<laughs> 아, 진짜.
절대 아닙니다.
우리 이제 스포 안 해.
네.
어.
이제 이제 스포 아니에요. 스포 아니에요.
아, 뭔가 수상해 이러네.
<laughs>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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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포 아니 진짜 아니에요.
아니야. <laughs> 진짜.
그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정할게요.
네.
스포를 한다. 그럼 우리 스포할 때 이렇게 할게요.
아, 시그널 줘요?
네. 아 그냥 그냥 이렇게
아, 그래요? 아, 오케이.
딱 요 정도로. 네. 그때는 스포입니다. 네.
쉴 같았던.